세리에A 2020-21 시즌 6라운드 정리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치러진 경기는 인테르와 파르마의 경기였는데요. 2대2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일단 인테르의 악재가 하나 있었습니다. 루카쿠가 부상으로 결장하게 된 건데요. 계속 윙백으로 출전하던 페리시치가 이번엔 투톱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세탁기에 한번 넣고 확 한번 돌리고.
항상 페리시치는 경기력은 좋지 않은데 스탯으로 세탁을 하는 아주 대표적인 경기력 세탁기였는데요. 이번 경기도 내내 끔찍한 경기력을 보여주더니 후반 추가 시간에 극적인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반면 라우타로는 완전히 깊숙한 부진에 빠져 있는데요. 이 경기까지 무려 5경기 연속 무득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한 번 부진에 빠지면 시간이 길어지고 있는데 본인이 좀 분발할 필요가 있겠네요. 파르마가 강팀 인테르와 무승부를 거둔 데에는 제빡이의 공이 컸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했는데요. 인테르만 만나면 신이 나는 제빡입니다. 지금까지 인테르를 상대로 한 10경기에서 무려 5골에 어시스트 2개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이번 시즌 공격 축구를 예고했던 콘테는 오히려 수비가 개털리면서 매경기 실점이 엄청난데요. 주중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완전히 수비가 녹아내리면서 3대2로 털리고 말았습니다. 요즘은 콘테가 그냥 망하는 게 보기 좋습니다. 차라리 그냥 빨리 잘렸으면 좋겠으니까요.
자기야 감독님, 고마워요. 망해줘서.
다음은 볼로냐와 칼리아리의 경기입니다. 볼로냐가 3대2로 이겼습니다. 최근 거의 칼리아리 공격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두 선수, 주앙 페드로와 지오반니 시메오네인데요. 이번 경기도 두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각각 한 골씩 집어넣었는데요. 하지만 볼로냐에는 무사바로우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 볼로냐 승리의 최고 수훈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번 경기 멀티골 그리고 결승골을 아주 멋있게 만들어냈습니다. 지난 시즌 막판 리그 10경기에서 6골에 2개의 어시스트로 완전히 물이 올랐던 무사바로우, 드디어 이번 시즌 첫 골을 뽑아내면서 앞으로 다시 기대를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은 우디네세와 밀란의 경기입니다. 밀란이 계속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우디네세 원정 2대1로 승리했습니다. 도대체 이 선수의 한계는 어디까지일지 궁금한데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얘기입니다. 나이 40에 상대 수비를 등딱으로 버텨내면서 볼을 지켜내는 것도 모자라서 완벽한 패스를 내주면서 어시스트를 기록하더니 아예 결승골은 오버헤드킥으로 박아버렸습니다. 이렇게 밀란은 또다시 승리를 챙기면서 무패 행진을 이어나가고요. 리그 1위 자리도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밀란이 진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요? 를 궁금해하던 찰나 곧바로 밀란이 주중에 한 번 지고 말았습니다. 릴에게 3대0으로 개털렸는데요.
남의 돈 꼬갔으면 갚아야 될 거 아니야!
공교롭게도 릴은 현재 밀란의 구단주인 엘리엇에게 1억 1,700만 유로의 빚을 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빌려준 돈은 안 갚고 승점만 따먹었어요. 다른 것보다 밀란의 캡틴 로마뇰리의 부진이 꽤 심각합니다. 우디네세전과 릴전 두 경기 연속으로 PK를 헌납하면서 최근 꽤 불안한 모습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상승세가 한풀 꺾인 밀란인데요. 하지만 전력에 긍정적인 소식들이 있습니다. 드디어 레비치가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우디네스전 꽤 좋은 몸놀림을 보여줬고요. 지난 유로파리그 스파르타 프라하전에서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했던 디오고 달롯은 드디어 우디네스전에서 세리아 무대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다음은 크로토네와 아틀란타의 경기, 아틀란타가 2대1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번 시즌도 초반부터 엄청난 득점력을 보여주다가 최근 리그 2연패를 당하면서 주춤했던 아틀란타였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승리가 절실했던 상황, 거기다 상대는 승격팀 크로토네, 아틀란타의 승리를 이끌었던 것은 멀티골을 기록했던 루이스 무리엘이었습니다. 근데 까딱하면 아탈란타 또 못 이길 뻔했습니다. 특히 왼쪽 윙백으로 나온 모이카가 엄청난 삽질을 여러 번 보여줬었는데요. 고젠스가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처음으로 풀타임을 소화했는데 특히 이 1촌 패스는 진짜 할 말을 잃게 했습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아탈란타가 정말 운이 좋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1대1 상황에서 아탈란타 골키퍼 스포티엘로가 상대 공격수 메시아나를 손으로 잡고 명백하게 방해를 했던 상황이 나왔거든요. 저는 충분히 PK를 줘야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했는데 아탈란타 입장에서는 다행히 그냥 지나가면서 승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스페지아와 유벤투스. 유벤투스가 4대1로 오랜만에 승점 3점을 따냈습니다. 아주 강력한 우승 후보지만 유벤투스도 두 경기 연속 무를 캐면서 최근 흐름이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일단 드디어 모라타가 해냈습니다. 아주 감격적인 순간. 최근 골만 넣었다 하면 오프사이드로 취소가 되기 일쑤였는데 이번에 드디어 오프사이드 트랩을 뚫고 골을 넣었습니다. 일단 유벤투스가 앞서갔던 상황. 하지만 곧장 허무하게 동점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도 피를로 감독의 공격 전술은 약간 아쉬운 부분이 많았었는데요. 특히 공격 시 후방에 보누치와 데미렐만 놔두고 라인을 전체적으로 확 끌어올리는 부분이 인상 깊었는데 전체적으로 실속이 없었던 것뿐만 아니라 투톱으로 뛰던 디발라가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하고 겉도는 장면이 많이 연출이 됐습니다. 윙백인 키에사는 물론이고 미드필더 맥케니보다도 후방에 위치하는 모습들이 자주 보였습니다. 그렇게 정돈이 되지 않은 채 힘겹게 굴러가던 유벤투스에 활기를 불어넣은 선수가 있었으니 드디어 코로나19 음성 판정을 받고 복귀한 호날두였습니다. 교체 투입 2분 만에 골을 집어넣은 겁니다. 그리고 이후 PK로 한 골을 더 넣었습니다. 이 경기는 명백하게 호날두가 좌지우지했던 경기였습니다. 디발라가 나가고 호날두가 투입되자마자 유벤투스 공격이 확실하게 날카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참 대단한 선수입니다. 코로나19 양성 판정으로 무려 16일 동안 볼 한번 만져보지 못하고 운동도 제대로 하기 힘들었을 텐데 돌아오자마자 골을 집어넣는 것은 정말 쉽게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어쨌거나 스페지아를 4대1로 물리친 유벤투스, 놀랍게도 유벤투스 역사상 첫 스페지아전 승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유벤투스는 스페지아와 6번 만나서 4무 2패로 절대적 전적 열세를 갖고 있었습니다. 다음 토리노와 라치오의 경기는 4대3 라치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앞서 제가 라치오 선수단의 코로나19가 급속도로 퍼지면서 라치오 스쿼드에 비상이 걸렸다는 소식을 전했던 바 있었는데 다행히 모든 선수들이 후에 음성 판정을 받으면서 라치오는 베스트 전력을 꾸릴 수 있었습니다.
무려 7골이 나온 경기인데요. 이 경기는 2대2 동점 상황에서부터 살펴보는 것이 재미있습니다. 87분 라치오의 호에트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는데 곧바로 토리노의 골로 이어집니다. 이 경기를 보고 있는 모두가 토리노의 승리를 절대 의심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87분에 토리노가 3대2로 앞서갑니다. 하지만 토리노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Is all this legal? Absolutely fucking not.
후반 추가 시간에 PK를 내줍니다. 역시. 자, 그럼 이제 95분에 3대3 동점이 됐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여기서 토리노는 무승부라도 가져갈 수 있었을까요?
Absolutely fucking not.
98분에 기어코 역전골까지 쳐먹고 말았습니다. 결승골의 주인공은 카이세도였는데요. 이상하게 얘는 후반 추가 시간에 골을 참 더럽게 잘 넣습니다. 어쨌든 라치오의 승리입니다. 토리노는 1승도 없이 시즌 초반 계속 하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이제 지안파올로 감독은 어떤 팀을 맡아도 좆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토리노는 제노아의 코로나19 확산으로 이번 주중으로 미뤄진 제노아와의 경기에서 2대1로 이기면서 극적으로 이번 시즌 첫 승을 일단 수확했습니다. 아참, 그리고 깜빡할 뻔했는데 이번 시즌 맨유에서 라치오로 이적한 안드레아스 페레이라는 이번 경기에서 세리아 데뷔골을 신고했습니다. 나폴리와 사수올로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사수올로가 2대0으로 승리를 챙깁니다. 정말로 예상 밖의 경기 결과였습니다. 왜냐하면 사수올로가 정상적인 전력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공격진의 부상이 심각했는데요. 주리치치는 코로나19 감염, 베라르디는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 그리고 카푸토는 근육 문제로 결장하면서 사수올로 공격진이 완전히 초토화가 된 상태였습니다. 그런 사수올로를 상대로 나폴리는 강한 압박을 통해 상대 실수를 유도해서 많은 찬스를 만들었는데요.
이거 그냥 들어가면 얼마나 좋겠는데. 그냥 들어가 일마.
안 들어갑니다. 절대 안 들어가요. 미친듯이 안 들어갑니다. 진짜 더럽게 골을 못 넣었습니다. 그렇게 사수올로의 콘실리 골키퍼가 계속해서 골문을 든든하게 막고 있는 사이에 도리어 나폴리 쪽에서 실수가 발생했는데요. 디 로렌조가 라스파도리에 발을 걸면서 PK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결승골이 됐죠. 이후 사수올로는 추가골도 집어넣었는데요. 이번 시즌 마르세유에서 사수올로로 이적한 막심 로페즈 세리아 데뷔골입니다. 다음 경기는 로마와 피오렌티나의 경기입니다. 로마가 2대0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다른 건 다 제껴두고 개인적으로 피오렌티나의 수비수 콰르타에게 진짜 진심으로 충격을 받았는데요. 물론 밀렌코비치도 옆에 있었지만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공중볼 처리 미스를 저지를 수 있는지 진심으로 묻고 싶었습니다. 결국 스피나졸라의 골로 연결됐습니다. 덕분에 로마의 미란테 골키퍼는 꽁으로 어시스트를 기록할 수가 있게 됐죠. 여기서 끝이 아니고 결국 콰르타는 퇴장까지 당하고 말았습니다. 제코에게 양발 태클을 아주 기가 막히게 집어넣었는데요. 수비수라고 하기에 정말 민망한 태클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반면 로마의 페드로는 정말 훌륭한 영입으로 굳어져가는 것 같습니다. 또 골을 기록했는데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정말 준수합니다.
마지막으로 피오렌티나의 암라바트 이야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지난 시즌 세리아 최고 미드필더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선수인데 피오렌티나의 이아키니 감독이 진짜 이상하게 쓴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거진 수비에 치중하고 있는데 많은 터치를 가져가면서 빌드업을 담당할 때 빛이 났던 선수에게 이상한 롤을 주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니, 지난 시즌 리그 최고의 미드필더인데 일단 공을 좀 줘야 얘가 볼을 찰 거 아니겠습니까? 왜 수비만 시키냐고!
공을 줘야 차지 공을!
어쨌든 축구 경기는 이렇게 2대0 로마 승리로 끝났는데 달갑지 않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로마의 제코 그리고 피오렌티나의 카에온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삼프도리아와 제노아의 데르비 델라 란테르나 제노바 더비 사이좋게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얀크토의 원더골로 먼저 앞서간 삼프도리아. 얀크토는 두 경기 연속골인데요. 최근 좋은 활약으로 삼프도리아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제노아는 스카마카가 골을 넣었습니다. 이번 시즌 제노아의 새로운 9번으로 낙점된 99년생 스카마카, 이번 골로 역시 세리아 무대에서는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어 스카마카는 주중에 치러졌던 3라운드 잔여 경기 토리노와의 경기에서도 골을 기록하면서 아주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은 강등 문턱까지 갔던 삼프도리아와 라니에리 감독이었는데요. 이번 시즌은 초반 잠깐 주춤하더니 벌써 4경기 연속 무패 행진입니다. 피오렌티나나 라치오, 아탈란타 같은 강팀들을 상대로도 승리를 챙기면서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베로나와 베네벤토 3대1 베로나가 이겼습니다. 안토닌 바락의 멀티골이 베로나 승리의 원동력이었는데요. 시즌 초반 순항하고 있는 베로나입니다. 승점 11점으로 강팀 나폴리, 인테르와 승점 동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히 6경기에서 딱 3실점만 하면서 리그 최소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라운드에서 나온 주요 기록들을 정리해볼까요? 이번 시즌 맨유에서 밀란으로 이적한 디오고 달롯이 세리아 데뷔 무대를 가졌습니다. 역시 맨유에서 라치오로 이적한 안드레아스 페레이라는 세리아 데뷔골을 넣었고요. 사수올로의 막심 로페즈도 세리아 무대 첫 골을 집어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노아의 스카마카 역시 세리아 데뷔골을 신고했습니다. 이번 6라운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개인적으로 바쁜 일이 좀 생기면서 조금씩 업로드가 늦어지고 있는데 최대한 다음 영상은 빠른 시일 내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